자, 저번 주에 우리가 실거주 겸 투자란 없다라고 배웠죠. 그래서 거주는 거주, 그리고 투자는 투자 그대로 보셔야 된다. 그래서 양면성이 있다. 그래서 동일시할 수 없다. 자, 두 번째 시간은 입지가 전부는 아니다. 그래서 사실 강남 쪽에 많이들 문의하시고 많이들 찾습니다. 그래서 자, 강북과 강남의 차이가 사실 굉장히 갭이 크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금액으로 우리가 강북에 있는 투자성의 아파트를 볼 것이냐, 아니면 강남에 거주를 할 것이냐, 거주성의 아파트를 볼 것이냐, 요 기점에 두고 한번 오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실게요. 동북권, 서북권 대장 아파트입니다. 자, 동북권 저기 끝자락들에 있는 아파트예요. 그래서 저기 저 뭐 성북구 그쪽에 이제 사실 노원, 도봉, 강북, 성북구 일대의 가장 대장이 길음 래미안 센터피스죠. 그죠? 여기 30평대가 이미 10억을 돌파했죠. 그죠? 지금 11억 정도에서 조금 빠졌어요. 그래서 한 평균가 10억 5천 정도 보셔야 되고. 자, 전세는 얼마입니까? 전세 평균가 4억 9천. 그러면 얼마 들어가죠? 얼마? 거의 5억 정도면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요 은평구 일대 녹번동과 홍제동 일대 한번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뭐 30평대 다 신축이죠. 여기 다 9억대, 9억대예요. 그리고 홍제동 일대 센트럴 아이파크 10억 돌파했습니다. 자, 은평과 요 지금 성북구 일대 10억대 아파트가 말이 됩니까? 근데 이게 말이 되잖아요. 그죠? 말이 돼요. 자, 그러면 요 일대 또 나올 거 있지 않습니까? 길음 래미안 센터피스 옆에 뭐 있죠? 롯데캐슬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녹번역 일대 이편한 세상 캐슬이랑 힐스테이트 녹번역 나오잖아요. 여기 10억 당연히 그냥 빠지죠. 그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요 동북권과 서북권이 굉장히 열악하지만, 열악하고 기반시설이 굉장히 안 좋고 구릉지도 있고 굉장히 좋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0억을 돌파했다. 10억을. 자, 볼게요. 지역입니다. 자, 예를 들어 한번 볼게요. 이 녹번역 아까 지금 현재 래미안 베라힐즈, 여기 이제 9억대입니다. 위치가 여기에요. 자, 인근에 뒤에 다 산자락이에요. 산자락. 그리고 다 언덕이죠. 그죠? 구릉지. 그리고 다 여기 다 빌라촌이었습니다. 근데 이 빌라가 어떻게 됐습니까? 다 아파트가 됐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기반시설이 안 좋았고 주변 환경이 열악했던 곳들이 이제 이렇게 아파트로 변모하면서 금액이 많이 올라갔다. 자, 한번 볼게요. 이 반면에 우리가 또 강남 쪽을 또 많이 보시지 않습니까? 특히나 실거주하시는 분들이 또 그렇게 강남을 많이 보세요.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성내동에, 강동구 성내동의 한양수자인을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거의 신축급이에요. 2016년식. 근데 여기 30평대가 왜 9억입니까? 왜 9억이에요? 자, 입지 조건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어딥니까? 여기 올림픽공원 아닙니까? 올림픽공원. 그죠? 올림픽공원 도보 5분 10분이면 가는 거리예요. 입지 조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여기 주변에 뭐 있습니까? 강동구청과 강동경찰서 등 관공서들 다 몰려 있잖아요. 살기 좋죠. 강남 499. 근데 왜 금액이 9억밖에 안 가죠? 왜? 자, 이유를 모르겠네요. 한번 볼게요. 또 주변 환경입니다. 그래서 자, 외관의 모습이고요. 굉장히 신축이죠. 신축급이고 살기 좋습니다. 근데 이 반면에 이 뒤편으로 뭐가 있죠? 다 빌라단지로 형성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의 혼자의 힘으로는 이 상승폭을 이끌어가기는 좀 어렵다. 그래서 사실 한양수자에는 이 투자성의 아파트보다는 좀 거주성의 아파트와 적합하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또 한번 예를 들도록 해볼게요. 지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내방역이죠. 내방역. 자, 내방역의 위치가 여기예요. 여기 어디죠? 자, 브라운스톤 방배입니다. 브라운스톤 방배. 내방역 바로 여기 초역세권이에요. 초역세권. 1, 2분이면 가는 거리예요. 그리고 서초구 아닙니까? 방배동 일대. 왜 금액이 30평대 12억밖에 안 가죠? 왜? 투자성의 아파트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국엔 입지 조건이 아무리 좋건 강남이라고 하더라도요, 동일한 이 평수대를 비교를 하자면 이 강북의 투자성이 짙은 아파트와 이 강남의 거주용이 짙은 아파트와의 이 수익률 차이에서 굉장히 차이가 클 수밖에 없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실거래가 금액입니다. 2017년 12월부터 2018년 8월 이 시기에 가장 많이 올랐던 시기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11억대에서 12억, 1억밖에 안 올라갔습니다. 왜? 왜? 거주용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죠? 그렇지만 우리가 거주의 목적을 둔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아파트죠. 금액적인 부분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여기를 이 투자성의 아파트로 보신다고 하면 수익률 자체에서는 굉장히 적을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당연히 요 브라운스톤 아무리 입지 좋은 강남일지언정 저기 동일한 금액으로 강북으로 투자하시는 게 훨씬 더 수익률적으로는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주변 한번 볼게요. 저 인근 아파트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대로변을 또 끼고 있죠. 그리고 바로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가 역입니다. 역. 바로 내방역. 그리고 위치는 여기 한 블록 뒤편에 있고요. 이렇게 가면 바로 역을 이용할 수 있어요. 이 초역세권 위치에 왜 금액이 12억밖에 안 합니까? 당연히 거주성이 짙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와 거주는 반비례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당신의 선택은 어떤지에 대해서 한 번 더 물어보고 싶어요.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